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미스터의 진입니다. 오늘은 저희 멤버, 새로운 멤버죠. 상현군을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자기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미스터미스터 예비 멤버로 들어오게 된 미소를 맡고 있는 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미소를 담당하는 상현군이 되겠습니다.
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이번에 저희 미스터 미스터의 새로운
네. New face죠.
새로운 페이스, 미미에 들어오게 된 동기, 그러니까 어떤 뭐 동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가수란 직업을 하기 전에 네, 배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네, 연극 영화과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제 프로필을 돌리잖아요.
배우요.
맞습니다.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전부터는 이제 가수를 꿈꾼 게 아니라 연기 쪽을.
아니죠. 연기 전에도 있었어요. 축구 선수를 또 네, 축구 선수를 하다가 연기를 하다가 가수로 왔죠.
축구선수. 그럼 왜 축구선수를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축구 선수를 하다가 다리를 다치고 네, 십자인대를 낳는 걸 파열돼가지고 네, 다리를 못 쓰게 되었죠.
아이고. 네.
하지만 당연하죠.
꽤나 잘하시겠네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우연치 않은 그런 기회로 들어오게 됐는데, 딱 들어왔을 때 저희 미스터미스터 멤버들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네. 네. 처음에 왔을 때 오자마자 안무 레슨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 태이 형한테 맨 처음에 레슨을 받았는데 레슨이라기보다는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태이 형이.
네.
그래서 네, 친절하셨죠.
친절했다? 뭐 이런 거?
태이 형은 일단 친절. 그리고 창재 형은 되게 푸근했어요, 일단.
몸이?
몸도 <laughs> 이고 뭔가 엄마 같은 매력을 첫인상을
그거 아시죠? 창재군이 미스터 미스터에서 최고의 등신으로 뽑.
<laughs> 장난 아닙니다.
네, 그죠.
제가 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그럼 상현군이 봐도 딱 창재 등신같이 보이는 그런.
네, 그 등신이 아니고요.
네, 그쵸.
그 등신이죠.
어떤 등신인가요?
등 어깨가 파워 어깨예요.
네.
슈퍼 어깨.
그러니까 등의 신이다 이런 거죠.
그렇죠. 등의 신이죠. 맞아.
네, 지금
도연이 형 같은 경우는 진짜 잘생기셨었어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와 진짜 잘생기셨다 이러면서
도연이 좀 과거형이네. 썼었다.
지금도 잘생기셨지만 <laughs> 첫인상도 잘생기셨었죠.
<laughs> 네.
그래서 진이 형 같은 경우는 <laughs> 무서웠어요. 그냥 뭐 화를 내시거나 때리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시크하신 매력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처음에. 안녕.
네. <laughs> 이렇게 차차 알아가다 보니까 진이 형 같은 경우 형이 진짜 도움도 진짜 많이 주시고 이번에 일본에 가서 공연을 하게 될 때 콜라보를 하게 되는데 네.
그렇죠. 저희 둘이서 콜라보를 하게 됐죠.
콜라보를 하게 됐죠. 네.
네.
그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창재 형은 어머니 같다면 진이 형은 아버지 같달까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질문이 또 들어가야죠.
네.
그러면 엄마냐 아빠냐?
<laughs>
가장 상현군에게 도움이 많이 됐고 좀 이렇게 뭔가 힘이 됐던 멤버가 있었다면 어떤 멤버가 있었어요?
저는
아빠야 엄마야? 엄마야 아빠야?
아빠죠.
내가 뭐지?
아빠요.
아, 그래.
뭘 알아. 제가 뭐 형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열심히 해요. 그래서 뭐 상현군이 말한 것처럼 먼저 다가와서 이렇게 알려준다고 하는데 제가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BGM도 깔리고 정말 좋네. 알려주고 싶어서 제가 먼저 직접 다가가서 얘기도 해주고 하면 곧잘 또 따라하고 해서 정말 습득력이 빠른 그런 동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아무튼 정말 잘하고 있어요.
역시 그랬군요.
지금 굉장히 소음이 많아요.
네. 네.
왜 그런 거죠?
지금 저희 공연이 있죠. 4월 5일날 공연도 있고 해서 네, 컴백도 있고 준비가 지금 바쁩니다.
컴백도 있고.
그래서 형들과 재민이 신멤버 재민이와 저도 그렇고요. 진이 형도 그렇고 지금 다 모두 바쁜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바쁘.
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연습을 하고 여기 와서 영상 찍고 다시 또 연습을 하고 집에 언제 돌아갈지 모르는.
네, 지금 바로 가야 되죠. 네.
이제 팬분들에게 또 이제 4월 5일 날 또 처음으로 이제 공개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보여드린 또 이제 춤이 있는데 스페셜 스테이지죠.
있죠. 네.
스페셜. 거기에서 춤추시는 걸 이제 짤막하게 네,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맛보기죠?
완전 아까 봤는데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
찾아가는 날 같은 여자, 온종일 잡고 예쁜 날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허니.